지혜로우신 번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에게 특별한 이유 없이 대접받는 사람을 본 적 있으신가요? 반대로 누구보다 성실하고 진심으로 대하지만 자꾸만 가볍게 여겨지는 사람도 있지 않았나요? 우리는 그 차이를 실력이나 외모 혹은 배경에서 찾으려 하죠. 물론 그런 요소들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훨씬 더 섬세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어떤 말을 쓰는가에 있지요. 말은 단순히 입으로 나오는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이며 태도이며 철학입니다. 특히 동양 철학에서 말은 곧 도의 표현이고 인간됨을 드러내는 가장 직접적인 방식으로 여겨졌습니다. 공자는 말을 조심하는 이는 몸을 망치지 않는다고 했고, 장자는 기교 없는 말이 곧 도에 닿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말은 때로 침묵보다 강하고 어떤 행동보다도 진심을 더 잘 전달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말 몇 마디로 마음을 얻고 또 다른 이는 말 한마디로 모든 신뢰를 잃는 것이지요. 이 글에서 소개할 세 가지 말은 그저 예의 바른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의 본질을 꿰뚫는 말이고 사람 사이의 흐름을 바꾸는 말이며 무엇보다 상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되는 말입니다. 그 말이 왜 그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는지 불교와 유가, 장자와 맹자, 그리고 심리학과 실제 사례를 넘나들며 풀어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글을 다 읽고 나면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아, 말 하나가 이렇게 삶을 바꿀 수 있는 것이구나 하고요. 우리는 누구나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존중은 기다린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말해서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나눌 세 가지 말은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만나든 절대 가볍게 여겨지지 않고 오히려 자연스럽게 대접받게 만드는 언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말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생각보다 쉽게 닫히고 또 쉽게 열리기도 합니다. 그 갈림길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나누는 말이지요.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았다가 되려 상처를 받은 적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그게 뭐가 힘들어? 에이, 그건 네가 잘못한 거지라는 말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어떤 말도 이어갈 수 없게 되죠. 반면에 단 한마디, 그럴 수 있지라는 말을 들었을 때 마음속 어딘가에서 꾹꾹 눌러왔던 감정이 부드럽게 녹아내리는 경험을 해보신 적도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라는 말은 사람의 마음을 여는 아주 따뜻하고 단단한 열쇠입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공감을 말로 풀어낸 표현들을 매우 중시해 왔습니다. 공자는 서, 곧 내가 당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하지 말라고 했고, 맹자는 이를 한 걸음 더 나아가 측은지심으로 해석했지요. 이 말은 타인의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판단하지 않은 채 함께 느낀다는 의미입니다. 장자 또한 모든 생명은 그 존재 그대로 존중받아야 한다고 보았기에 서로 다름에 대한 수용을 강조했어요. 즉, 그럴 수 있어요 라는 말은 동양 고전 전체를 관통하는 인간 이해의 말이기도 한 셈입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이 말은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인지적 방어를 해제하는 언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평소 누군가의 말에 무의식적으로 그건 아니야, 말도 안 되라고 반응할 때 그것은 사실상 상대의 감정을 밀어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그럴 수 있어요, 혹은 그럴 수도 있겠네요 라고 말하면 상대는 자신의 감정을 존중받는다고 느끼고 마음의 문을 열게 되지요. 신뢰는 바로 이 순간부터 자라납니다. 그리고 신뢰는 존중의 밑바탕이 됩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평택에 사는 이연주 씨는 회사 내에서 무척이나 존중받는 인물로 알려져 있어요. 겉으로 보면 특별히 외향적인 성격도 아니고 화려한 스펙을 가진 것도 아닌데 말이죠. 사람들은 처음에 왜 저 사람은 저토록 대우를 받는가 궁금해했지만 곧 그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이해돼요. 그 상황이면 저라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 말들이 상대의 감정을 껴안아 주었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녀에게 마음을 열게 되었죠. 그리고 그런 마음이 존중이라는 이름으로 되돌아온 것입니다. 그럴 수 있어요는 마치 물처럼 부드럽지만 어떤 뾰족한 말보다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것은 논리로 설득하려 하지 않고 먼저 마음을 감싸 안는 방식이에요. 실제로 상담 심리학에서는 이 말을 감정 공명의 촉매라고 부릅니다. 이 말 한마디가 감정의 주파수를 맞춰주고 그로 인해 관계 전체가 편안한 분위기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관계 속에서 존중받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말을 몸에 익히고 있습니다. 그들은 절대 급하게 판단하거나 상대의 말을 도중에 끊지 않아요. 그저 조용히 듣고 그럴 수 있어요 라는 말로 감정을 이어줍니다. 여러분도 이 말을 오늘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요? 친구가 실수를 털어놓을 때 왜 그랬어? 가 아니라 그럴 수 있지. 그땐 많이 당황했겠네 라고. 자녀가 속상한 일로 울 때 그게 뭐가 속상해? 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겠다. 엄마도 그랬던 적 있어라고요. 그 말은 그 순간의 감정을 보호해주는 방패가 되고 그 보호가 쌓이면 언젠가 존중이라는 단단한 성이 됩니다. 첫 번째 말, 그럴 수 있어요는 그래서 단순한 공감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을 인간으로 보는 태도이며 관계를 존중으로 이끄는 동양 철학적 실천입니다. 감사의 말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오래된 기술이자 가장 인간적인 언어입니다. 그 중에서도 당신 덕분이에요 라는 말은 단순한 예의 이상의 힘을 가집니다. 이 말은 상대를 인정하고 그 존재 가치를 끌어올리며 무엇보다 두 사람의 관계를 수직이 아닌 수평으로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말이지요. 여러분은 최근 누군가에게 정말 고마워요, 당신 덕분이에요 라고 진심을 담아 말한 적 있으신가요? 동양 철학, 특히 유가에서는 감사의 표현을 단순한 도덕적 실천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조화롭게 만드는 기본 윤리로 보았습니다. 예기에서는 한마디 감사의 말이 천하를 편안하게 한다고 했고, 맹자에서는 인의 실천이란 결국 타인의 수고와 존재를 고맙게 여기는 태도에서 비롯된다고 했습니다. 즉, 감사는 관계의 유지를 위한 예절이 아니라 존재를 인정하는 방식입니다. 누군가에게 당신 덕분이에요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를 조력자가 아닌 삶의 동행자로 받아들이는 것이지요. 현대 심리학에서도 이 말의 효과는 실험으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감사 표현은 팀워크를 높이고 스트레스를 낮추며 심지어는 생산성까지 향상시킨다고 해요. 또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감사는 인간을 연결시키는 힘이라고 말했죠. 실제로 실험 결과 감사 표현이 자주 오가는 관계는 장기적 신뢰도가 높고 대화의 질도 뛰어났습니다. 이처럼 당신 덕분이에요는 관계를 깊게 만들고 마음을 편하게 하는 연결의 말입니다.
서울에 사는 건설 현장 반장 정진우 씨의 이야기를 보면 이 말의 진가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거친 현장에서 그는 매일 이렇게 인사했다고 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덕분에 잘 마무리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단순한 인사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 말이 전해주는 따뜻함은 작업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상사로 보지 않고 동료로 느꼈고 그 현장은 자연스러운 협업의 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다른 작업자들이 일부러 그가 있는 현장으로 오고 싶어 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당신 덕분이에요. 이 짧은 말 하나가 현장의 문화를 바꾼 것이죠. 또 다른 사례로는 서울 마포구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이선미 씨가 있습니다. 그녀는 손님이 천 원짜리 물건을 사도 꼭 말합니다. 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 말에 손님들은 미소를 지으며 돌아서고 다시 그 가게를 찾게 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사람은 물건을 사러 오는 게 아니라 존중받고 싶은 마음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말로 드려요. 당신 덕분이에요 라는 말이 단골을 만드는 비결이 된 셈이죠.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감사는 인간관계에서 존재 가치를 인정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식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자주 해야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익숙한 관계에서 고마움을 쉽게 생략하곤 하죠. 부모님께, 자녀에게, 배우자에게, 늘 함께 있는 동료에게 당신 덕분이에요 라는 말을 하지 않게 되면 그것이 곧 익숙함이라는 이름 아래 무시로 바뀌는 경우도 생깁니다. 하지만 이 말이 자주 오가는 관계는 갈등이 생겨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존중의 뿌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루를 마치고 오늘도 당신 덕분에 참 좋았어요 라는 말을 듣는다면 그날의 피로가 얼마나 부드럽게 사라질지요. 그리고 그 말을 건넨 사람은 자연스럽게 품격 있는 사람, 존중받을 만한 사람으로 기억되겠지요. 당신 덕분이에요. 이 말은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태도이고 시선입니다. 내가 상대를 어떤 존재로 바라보는가, 그에 대한 존중의 방식이 말로 나타나는 것이지요. 존중은 무언가 특별한 행동 이전에 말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말이 바로 당신 덕분이에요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제가 배워야겠네요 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겸손을 말하고 있지만 동시에 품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낮춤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당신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여유를 지닌 사람이라는 표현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말 앞에서 경계심을 내려놓고 오히려 그런 사람을 더 높이 평가하게 됩니다. 배움이라는 말은 상대를 가르치는 자로 세우고 자신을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사람으로 보이게 하지요. 동양 철학, 특히 유가와 묵가의 가르침에서는 배움과 겸손이 인간의 덕성을 키우는 가장 근본적인 길이라고 말합니다. 공자는 세 사람만 있으면 그중 반드시 배울 점이 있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장자 또한 진정한 지혜는 모든 사물에서 배우는 것이라고 했죠. 묵자는 실용을 중시했지만 자기 비움을 통한 실천적 배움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결국 모든 위대한 사람들은 나는 아직 배워야 할 존재라는 인식을 늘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특히나 현대 사회에서는 모른다, 배우겠다는 말이 때로는 약함으로 오해받기도 하지요. 하지만 오히려 그 말이 담긴 진정성이 사람을 더 깊게 신뢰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직장회의 자리에서 후배의 의견이 나왔을 때 선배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반응하면 그 순간 대화는 닫혀버립니다. 하지만 오, 그런 시각도 있네요. 제가 배워야겠네요 라고 하면 그 후배는 존중받았다고 느끼고 이후에도 거리낌 없이 의견을 낼 수 있게 됩니다. 이 차이는 단지 말투의 차이가 아니라 관계의 흐름 전체를 바꾸는 방향의 전환입니다. 이 말은 리더에게 특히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많은 조직에서 리더십이란 모든 것을 안다는 태도에서 오히려 무너집니다. 하지만 좋은 리더는 자기 권위에 기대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제가 배우겠습니다. 그 부분은 처음 듣는 이야기네요 라는 말은 리더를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은, 그러나 배우려는 태도를 가진 사람. 그 사람은 조직 안에서 가장 신뢰받는 사람이 됩니다. 장자에 나오는 지혜로운 인물들은 항상 비어있는 항아리처럼 가득 차 있지 않고 채워질 준비가 되어 있었죠. 제가 배워야겠네요는 바로 그 항아리의 말입니다. 사례를 보면 더욱 실감할 수 있어요. 강원도 원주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 박기섭 씨는 처음엔 고객과의 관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소한 지적에도 얼굴이 굳었고 고객의 말에 반박하는 경우도 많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단골이 사장님, 이 국은 조금 싱거운 것 같아요 라고 말했을 때 그는 그동안의 습관을 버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제가 배워야겠네요. 다음엔 더 신경 써볼게요. 그 말에 손님은 환히 웃으며 아니에요. 오늘도 맛있어요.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기섭 씨는 고객과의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졌고 식당 분위기마저 달라졌다고 해요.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힘은 크고 강한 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를 세워주는 낮은 말에서 진짜 힘이 나옵니다. 제가 배워야겠네요 라는 말은 겸손과 자존감을 동시에 보여주는 말입니다. 자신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스스로 더 깊이 단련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말이지요. 그래서 이 말은 듣는 사람에게도 말하는 사람에게도 모두 유익한 언어입니다. 겸손은 단지 예의가 아니라 가장 강한 존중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존중은 사람들로부터 대우받는 태도를 만들어줍니다. 결국 우리가 진정으로 대접받고 싶다면 우리가 먼저 이런 언어를 가질 줄 알아야 합니다. 제가 배워야겠네요. 이 말은 상대를 높이고 나를 지혜롭게 하는 아주 아름다운 문장입니다. 사람은 결국 말로 기억되는 존재입니다. 누군가를 떠올릴 때 우리는 그 사람의 얼굴이나 옷차림보다 먼저 떠오르는 말투와 어투, 그리고 그 말이 주는 감정을 기억하곤 하죠. 그래서 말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감 자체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저 사람은 말투가 참 부드러워. 혹은 그 사람 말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 라는 평가는 단지 그 사람이 좋은 말을 쓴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전체를 향한 존중의 표현이기도 하지요. 장자와 공자는 일찍이 말과 존재의 일치를 강조했습니다. 장자는 기교 없는 말을 찬양하며 억지로 꾸미지 않은 말이야말로 도에 가장 가까운 언어라고 보았어요. 공자는 말이 바르면 행동도 바르게 되고 행동이 바르면 백성들도 따라서 바르게 된다고 했죠. 이처럼 고전에서는 말이 곧 마음이고 그 마음이 곧 행동이며 행동이 곧 그 사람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우리는 말로 자기 인생을 짓고 있는 셈입니다. 심리학에서도 이 말의 힘은 매우 구체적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말투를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은 실제로 스트레스 수치도 높고 인간관계의 질도 낮은 반면 긍정적인 말투를 사용하는 사람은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나고 사회적 지지망도 탄탄하다고 해요. 더 나아가 어린 시절 가정에서 들었던 말투가 성인이 되어 사용하는 말의 패턴에 강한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투를 바꾸는 일은 단순히 예쁘게 말하기가 아니라 자기 삶을 다시 쓰는 중요한 시작이 됩니다. 말투는 반복에서 시작되고 반복은 신뢰로 이어집니다. 누군가가 항상 부드럽고 공감적인 말투로 이야기하면 우리는 그 사람의 말에 더 귀 기울이게 되고 결국은 그 사람 자체를 신뢰하게 되지요. 반대로 아무리 좋은 뜻이라도 말투가 거칠거나 냉소적이면 사람들은 그 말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특히 그럴 수 있어요. 당신 덕분이에요. 제가 배워야겠네요. 와 같은 말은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말을 담는 말투야말로 존중의 진짜 열쇠가 됩니다. 품격 있는 말은 그 구조에서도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라는 말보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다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라는 말은 논리보다 훨씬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이는 단순히 말의 완곡함이 아니라 상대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의 차이를 보여주는 것이죠. 짧은 말 한마디 속에서도 배려와 존중을 담을 수 있는 언어 구조는 훈련을 통해 얼마든지 익힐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말 자체보다 그 말의 구조와 리듬, 그리고 감정의 뉘앙스를 함께 살펴보는 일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존중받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은 결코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타인을 비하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침착하고 따뜻한 말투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고 상대의 감정을 먼저 어루만지는 데 익숙하지요. 이런 말투는 처음부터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말 습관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중받고 싶은 사람은 먼저 자신의 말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말이 날카롭지는 않은지, 판단은 없었는지, 말보다 마음이 먼저 전달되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말투를 바꾸는 것이 곧 수양의 출발이라고 봅니다. 중용에서는 말은 도를 담는 그릇이라고 했고, 논어에서는 함부로 말하지 않는 자만이 사람다운 사람이라 했지요. 말은 결국 자기 인격의 외투이며 말투는 그 외투의 질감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부드럽고 품위 있는 말투는 상대에게 따뜻함을 줄 뿐 아니라 나 스스로를 보호하고 성장시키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누군가를 떠올릴 때 우리는 그 말투로 세상에 어떤 인상을 남기고 있는 걸까요? 존중받는 사람은 단지 예쁜 말을 쓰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에 마음을 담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늘 말투를 타고 흘러갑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입에 익지 않으면 결코 우리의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당신 덕분이에요. 제가 배워야겠네요. 라는 세 가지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하고 입술 끝에서 자연스럽게 흐를 때 비로소 그 진심이 전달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말을 어떻게 습관처럼 체화하고 내 삶 속에서 실천해 나갈 수 있을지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우선 말습관은 단순히 기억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틀을 바꾸는 데서 시작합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감정보다는 이성과 논리를 먼저 배우며 자라왔지요. 그게 뭐가 힘들어, 그래서 어쩌라고, 그게 말이 되니라는 말이 우리 일상어의 일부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감과 감사, 겸손의 말은 어쩌면 낯설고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행인 건 말은 훈련으로 바뀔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연습 방법은 하루 한 번 의식적으로 사용하기입니다. 매일 저녁 자기 전 오늘 내가 그럴 수 있어요 라고 말한 순간이 있었는지, 혹은 당신 덕분이에요 라고 표현한 적이 있었는지를 조용히 되짚어 보는 것이지요. 처음에는 입 밖으로 꺼내는 것이 어렵다면 속으로 생각만 해도 좋습니다. 마음으로 먼저 익숙해져야 입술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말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하루 중 기억에 남는 대화 상황을 떠올리며 그때 어떤 말을 했고 어떻게 바꿀 수 있었는지를 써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동료가 실수했을 때 왜 또 틀렸어? 라고 말했더라면 일기에 이렇게 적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나라도 헷갈렸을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반복적 연습은 말의 리듬과 구조를 바꾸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감정과 언어를 연결하는 명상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혹은 잠들기 전 오 분 동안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리며 감사의 말을 마음속으로 건네는 것입니다. 당신 덕분에 오늘 하루가 따뜻했어요. 내 삶에 와줘서 고마워요. 이 말을 실제 상황에서 하게 되면 훨씬 진심이 담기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마음 챙김 명상을 자비수행이라 부르며 자기와 타인의 고통을 함께 감싸 안는 힘을 기르는 연습으로 여깁니다. 네 번째는 갈등의 순간, 세 가지 말로 대체하기입니다. 감정이 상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왜 그랬어? 진짜 짜증나 같은 말을 하게 되죠. 이때 잠깐 멈추고 그럴 수도 있지. 당신 덕분에 지금 생각하게 됐어요. 제가 배워야겠네요 라는 말 중 하나를 골라 의식적으로 사용해 보세요. 갈등은 말을 바꾸는 순간 급속히 완화됩니다. 이것이 바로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언어의 도력입니다. 말 하나가 흐름을 바꾸고 흐름이 운명을 바꾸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주변 사람들과 말 실천 루틴 만들기입니다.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 함께 오늘 감사한 말을 한 번이라도 해봤는지를 서로 체크해 주는 것이죠. 회사에서는 회의 후에 당신 덕분이에요 라는 말을 나누는 문화. 가정에서는 하루 끝에 그럴 수 있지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대화를 만들어 보세요. 이런 작은 실천이 말의 습관화를 돕고 점차 그 말이 나의 인격이 되고 삶의 품격이 됩니다. 장자의 말처럼 말은 그 자체로 도를 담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마음을 통과하지 않으면 아무리 옳고 좋은 말이라도 상대의 마음에 닿을 수 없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당신 덕분이에요. 제가 배워야겠네요. 이 세 가지 말은 외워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면의 태도이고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며 관계를 맺는 방식입니다. 이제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이 세 가지 말을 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 정도 해보면 익숙해지고 열 번쯤 하면 자연스러워지며 스무 번쯤 하면 그 말이 바로 여러분이 됩니다. 말은 곧 습관이고 습관은 성격이 되며 성격은 결국 여러분의 존재감이 됩니다. 우리는 삶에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그들과 말을 주고받으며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그 말은 단지 입에서 흘러나온 소리가 아니라 그 사람의 성격, 인격, 마음의 온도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존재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은 상대의 기억 속에 남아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만들기도 반대로 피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느낌으로 각인되기도 하지요. 그럴 수 있어요. 당신 덕분이에요.
제가 배워야겠네요. 이 세 가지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안의 시선을 바꾸는 힘이며 타인을 대하는 태도의 표현입니다. 이 말을 진심으로 내뱉을 줄 아는 사람은 상대를 평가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함께하는 존재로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눈빛은 곧 말로 이어져 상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동양 철학은 늘 말의 무게를 이야기해 왔습니다. 공자는 말의 신중함을, 맹자는 말 속에 담긴 인을, 장자는 말 없는 말 속의 도를 말했습니다. 이처럼 말은 사소한 소통이 아니라 도를 담는 그릇이자 마음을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쓰느냐는 결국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드러내는 가장 직접적인 방식이지요. 심리학에서도 말의 힘은 인간관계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봅니다. 감정 공명, 존재 인정, 진정성 인식 모두 말 속에 담긴 감정과 태도에서 비롯되는 심리작용들입니다. 말 하나로 마음의 문이 닫히기도 열리기도 하며 신뢰가 쌓이기도 무너지기도 합니다. 결국 존중은 말로 시작되고 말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세 가지 말은 결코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쉬우면서도 진심을 담기 전에는 결코 꺼내기 힘든 말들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그 말을 한다는 것은 곧 마음을 움직인다는 뜻이고 상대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는 태도이며 그 말이 곧 나의 품격이 되는 길입니다. 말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마음이 담긴 말은 반드시 전해지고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그 말은 결국 나를 존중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지혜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든 가정에 도의 기운이 머물고 무사 평안과 따뜻한 기운이 늘 함께하길 기원드립니다.